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요.
네. 근데 이제 명태균 씨가 주장하는 것은 나는 이 사건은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인데 기자들이 뭐 막 자꾸 가십성에 뭐 연연하고 질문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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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주장을 하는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지금 신용불량자이기 때문에 이를테면 현금 거래는 가능하지만 뭐 카드나 신용거래는 불가능한 상태이지 않습니까?
예. 음. 네네네.
뭐 계좌로 입금을 하거나 이런 게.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사실 그 대행을 강혜경 씨가 한 거고 강혜경 씨는 오늘 아침 인터뷰를 통해서 본인이 그동안 했던 거를 다 적어놓았다.
네네네. 음.
혹시 몰라서 그 장부를 다 싹 다 검찰에 제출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 설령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만 하더라도 이 사람이 그냥 뭐 구속도 안 되고 불기소가 되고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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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치자금법은 크게 두 갈래가 있는데요.
네.
하나는 그 지방선거에 출마하고자 하는 후보자들로부터 돈을 걷어가지고 그게 한 2억 4천, 뭐 2억 2천 좀 되는 것이고 그 세 사람이죠.
돈 받았죠. 2억 2천이라고요. 예. 예.
그 사람들한테 받아서 여론조사했다는 그것이 정치자금법.
네. 예.
근데 이것을 거꾸로 뒤집어 놓고 보면 공천할 수 있는 힘이 없는데 공천을 해줄 수 있는 것처럼 해서 돈을 여론조사 비용을 걷었다 하면 사기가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검찰이 이게 아주 주목할 만한 그런 국면이거든요. 근데 사기로 의뢰하지만 사기로만 나를 사기범으로만 나를 몰지 말아달라고 하는 게 명태균의 얘기니까 이거를 정자법으로 한다는 얘기는 요 사안만 놓고 보면 그 세비 반땅 빼고 요 사안만 놓고 보면 첫째, 이 지방선거 출마자들이 명태균이 공천해줄 만한 힘이 있었다고 믿었고 믿을 만한 상당한 정황이 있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즉 사기꾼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백그라운드가 공천은 대통령 권력 아니면 힘든 거니까 대통령 권력이 있다는 것이 어느 정도 지방 입증이 어느 정도 개연성이 높아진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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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증이 돼야 되는. 예. 예.
두 번째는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한다는 얘기는 명태균이 정치인이다.
네. 정치인이다.
정치인이다.
예.
그러니까 그냥 여론조사만 해주는 기술자가 아니라 전국의 어떤 정책 영향력을 어느 정도 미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으로 기능한다.
예. 예.
이 대목이 아마 검찰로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갑자기 생각나는 게 영어밖에 없네.
예, 영어로 하셔도 됩니다.
delicate하다. 아주 미묘하다.
<laughs> 미묘하다.
왜냐하면 이것이 이제 지방선거 후보자들과의 관련인데 요것이 이 세비 반땅하고 연결되는 거거든요.
민감. 예. 예. 그렇죠.
그럼 세비 반땅 김영선 의원한테 뭐 십몇 개월 동안인가 아무튼 그래서 뭐 얼마치를 반땅을 했잖아요.
본인 주장은. 네.
본인 주장은 이 두 가지 부분, 돈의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현금이든 신용불량이든 무슨 카드든 뭐든 간에 돈의 흐름은 검찰이 이 정도는 다 파악을 했을 거예요.
예. 예. 음. 네.
그거는 명태균 말이 씨알이 안 먹히는 얘기고 다 파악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법률적 의유를 뭘로 할지가 문제인데 세비 반땅은 크게 놓고 보면 김영선과 명태균의 관계가 도대체 뭐냐.
아. 네. 예. 뭘로 할지. 예. 예.
세비 반땅을 할 만큼의 가까운 관계였다.
예. 네.
아니면 거꾸로 주종관계가 바뀌었다.
음.
저도 국회의원이지만 국회의원이 자기가 본부장이라고 명함을 준 사람한테 세비를 그렇게 반땅으로 뺏길 정도면 그건 주종관계가 바뀐 거거든요.
네. 그런 <laughs> 예. 누가 의원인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명태균이가 의원이 아니라 의원 정도가 아니죠.
진짜. 그러니까요.
지금 상황은.
예, 예.
그러니까 정치인이고 아까 전자의 케이스에서 말씀드렸듯이 정치인이고 사람들이 공천 줄 만한 힘이 있다고 믿은 정황이 있었다.
예. 예. 예.
그러면 김영선으로 돌아오면 김영선 공천은 명태균이 작용한 것이고 그 공천을 줄 만한 힘은 대통령 부부가 있었고 민주당이 공개한 그 김영선 해주라는 게 내 생각이지만 당에서 약간
음. 음. 네. 음. 뭐, 예, 말이 많다.
말이 많다라는 정도만 있을 뿐이지 실제로 그 다음날 공천이 확정됐고 국회의원이 된 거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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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요 관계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검찰이 지금 사기꾼으로 해놔야지 가장 안전한 거예요.
음. 네.
윤석열 대통령 부부로 놓고 봤을 때. 근데 사기꾼으로 해놓으면 명태균이가 그거는 내가 자자손손한데 명태균이가 아이들 너무 사랑하더만요.
아. 맞아요. 예.
아이들한테 창피한 거거든.
예.
아빠로서. 먹여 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너무 창피하니까 이거는 못 참는 거야.
맞아요. 예.
역린을 건드리는 거야.
예.
명태균의 역린을.
그렇습니다.
명태균이 다 깔 수도 있어.
예.
그래서 이게 검찰의 고민이에요. 명태균의 고민이 아니라 검찰의 고민이다.
예. 아.
대한민국 검찰이 이 정도 수준이다. 결대로 수사하면 돼요. 11명 투입해가지고 특별수사본부 특별수사팀조차도 이름을 못 붙이잖아요.
예.
특별이라는 걸 붙이면 대통령을 향한 수사거든.
아.
김건희 여사를 향한 수사거든.
예.
특별이란 말 못 붙여요. 뭐 누구는 제가 어느 뭐 유튜브 보니까 누구는 특별 붙이면 법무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법무부 장관의 승인을 받는 거는 정치권과 대통령 의사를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특별 못 붙이는 것다라고 아름답게 묘사하는데 그거 아니거든요.
예. 예.
현재의 법무부 장관과 검찰은 똑같아요.
예.
근데 무슨 뭐 승인 받으면 오해받을까 봐 그 정도로 검찰이 독립돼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다시 조금 더 나가면 바로 그래서 1번 케이스가 2번 케이스 세비 반땅하고 바로 연결되는 것이고 그것은 대통령 부부하고 바로 연결되는 것이고 그 민주당에서 공개한 그 김영선 해주라는 게 내 뜻이라는 것과 연결되는 것이고 그러면 도대체 김영선과 명태균의 관계가 무슨 관계냐.
음. 네. 음. 연결이 되고.
이 주종 관계가 바뀐 정도의 관계다.
음.
그러면 김영선이가 단단히 김영선 의원이 단단히 덕을 본 거다.
네.
본인도 입으로 얘기했어요. 덕을 봤다고.
맞습니다. 예.
공천이에요.
예.
그러면 김영선과 명태균과 윤석열 대통령 부부 간에 어떻게 연결됐느냐라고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거는 뭐 이준석 의원이 소개했다는 설도 있고 뭐 김영선 의원이 소개했다는 설도 있지만 어찌됐든 김영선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과 서울법대 동기생이고 가까운 사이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런 속에서 명태균이라는 좀 효자 노릇을 한
네. 음.
여론조사를 무려 81번에 3억 7천억치 갖다 바친 인물이니까 그때에 이건 대통령 선거 이후가 아닙니다.
네. 음.
당선 확정 이후가 아니고 이전에 선거 기간 중에 자기의 백그라운드가 명태균의 백그라운드가 누구라는 걸 대통령이 몰랐을까?
네. 음.
알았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 추론이죠.
음. 그렇죠.
더 나아가서 이 부분 아직 뭐 증거관계들이 취합 안 되는데 수사를 하면 다 나오는 거예요.
예.
수사를 하고 명태균이가 일정 부분 빡치면 예, 다 나오는 얘기예요.
네. 예.
나는 김영선이가 소개를 해줬고 내 관심사는 김영선이다.
음. 네.
김영선만 어떻게 좀 정치적으로 잘 대통령께서 좀 해달라라는
그렇죠. 음. 예. 예.
명시적 혹은 묵시적 얘기를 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는 그렇게 추론을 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래야지 이게 아구라 하면 아귀 아니 전체적인 이 틀이 맞는 거지요.
아귀가 <laughs> 예. 예. 여기 더 가면은 예, 프레임이라고 해야지 또 일본말 나올 수가 있어요.
프레임이. 예. 그러니까 그래서 안 돼요.
<laughs>
그게 그래야지 이게 말이 설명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